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어, 삼집중입니다. 삼집중. 어, 우리 렘넌트들이 어, 렘넌트 시기 때, 사실 목사님 말씀 준비하면서 어, 렘넌트 시기 때 이 영적인 시스템이 준비되어져야 된다. 영적인 시스템이 준비되어져야 되는데 이 영적인 시스템은 어, 다른 게 아닙니다. 첫 번째, 우리 렘넌트들이 바꿀 수 없는 과거, 어, 과거에 대한 이 상처 부분은 여러분 바꿀 수 없어요. 과거의 상처를 바꾸려면 과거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과거에 돌아가서 여러분 현실 바꿔야 돼요. 근데 과연 그 일이 가능하겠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뭐 티비 프로그램도 봐도 지나버린 시간에 대해서 이제 억울하거나 답답하거나 하면 이제 울어요. 그렇죠? 울면서 얘기합니다. 내가 내 자녀에게 잘해주지 못해서, 내가 뭐 해서, 내가 이랬었어. 지나버린 시간에 대한 굉장히 후회와 어, 걱정, 그, 그, 그것으로 오는 이제 걱정과 염려를 하죠. 어, 우리 렘넌트들은 유월절의 언약을 잡아야 돼요. 나의 과거의 상처와 문제가 그리스도를 깨닫고 알고 믿게 되는 시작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지 않았으면 어, 사실은 이 어린 양의 피 언약 어, 깨닫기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어린 양의 피를 그 바른 날 어, 이스라엘 백성은 어, 자유함을 얻어요. 사단에게 노예되어지고 완전히 세상에 노예되어져야 됐던 인생인데 어린 양의 피를 바른 날 자유함을 얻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의 과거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회복하는 시작이 되어져야 돼요. 그 영적 시스템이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나의 과거 나에게 주신, 주셨던 이유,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으시기 위함이다. 두 번째, 이제 현재, 지금의 시간이에요. 지금의 시간은 이제 현실과 그로 인해서 오는 문제들이에요.
이것은 오순절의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과정이다라는 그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까지 이끌어 가시는데 가는 여정 중에 너무 많은 문제들이 나와요. 환경에 대한 문제, 또 뒤에서 쫓아오는 문제, 또 넘어서야 되는 큰 많은 벽들, 이런 것들이 이제 찾아옵니다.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시는, 결국엔 가나안 땅이라는 미래에 대한 언약을 이뤄가는 과정의 여정으로 이끌어 가세요. 어, 그 과정의 여정을 딱 붙잡으면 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성경에 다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 세 번째, 우리 렘넌트들은 미래에 대한 이 언약, 사실은 많은 두려움과 걱정, 염려죠. 우리 렘넌트들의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떤 달란트를 가지고 어, 내가 되어질 것인가, 이것에 대한 많은 두려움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은 수장절이라는, 사실은 미래는 모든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미래에 대한 이 언약은 과거와 현재 모든 것들을 다 내포하고 있어요. 이 수장절의 언약은 기대와 행복이에요. 내가 자유함을 얻지 못한 인생이었는데 내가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땅을 경작해서 얻은 내 소산, 그것을 창고에 걷어들이는 그 미래에 대한 행복과 기대와 언약, 이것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사실은 기도의 시스템이 되어줘야 됩니다. 기도의 시스템. 이 기도의 시스템이 되어줘야 되어집니다. 안 그러면 현실과 상황, 일들, 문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그것에 넘어집니다. 그것에 무너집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기도. 이 과거의, 현재의, 미래의 언약을 딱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이 조용한 시간, 사실은 이 기도가 가장 중요해요. 지금 시대도 계속 조용히 자기를 돌아보고 자신의 것들을 확인하고 이것들을 지금 시스템화하고 이야기하는 시대예요. 누가 더 많이 아느냐 모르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몰라서 여기 있고 아니까 나가고 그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지금 정보가 많냐 적냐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기도의 힘을 딱 회복해야 됩니다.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 Remnant 시기 때 영적 스케줄이 가장 중요해요. 영적인 스케줄 가운데 들어가요. 사실 이게 Remnant 시기 때 가장 필요합니다. 목사님도 Remnant 시기 때 지금 돌아보면서 확인하는 것은 Remnant 시기 때 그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시스템과 흐름들이 있었어요. 시스템과 흐름들. 그래서 Remnant에게는 사실은 이건 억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틀이 필요해요. Remnant 시기 때. 그리고 여러분 현장에 갔을 때 Remnant 시기 때 누렸던 이것이 이제 그 틀과 상관없이 어디에 있든지 누릴 수 있는 상태가 되어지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Remnant 시기 때 영적 스케줄들을 갖춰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은 그 스케줄들을 후대들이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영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말씀 묵상하는 시간, 이런 시간들이 기준과 틀들로 처음에는 형식적인 것 같지만 이제 그게 결국에는 원점이 되어집니다. 첫 번째, 아침 시간입니다. 아침 시간. 이 아침의 시간은 시편 오 편 삼 절에도 나와 있어요. 우리 다윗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기도를 좀 봅니다. 시편 오 편 삼 절에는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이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바, 이 다윗이 고백한 언약이에요. 아침에 묵상하는 이 다윗이 쓴 시가 이제 이 시편 오 편 삼 절이죠. 내가 아침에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고백들을 쓰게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시간은 뇌를 삽니다. 목사님은 잘 모릅니다. 과학에 대해서. 근데 지금 많은 부분들의 매체들을 통해서 여러분 확인할 수 있어요. 내가 조용히 눈을 감고 그 시간을 가질 때 뇌가 살아납니다. 뇌가. 이 뇌가 살아나면 이제 몸이 살아나요. 분명히 지금 교수님도 얘기하셨지만 이 몸과 뇌는 연결이 돼 있어요. 그렇죠? 아니 목사님, 그 뇌가 살아나는데 어떻게 건강이 회복됩니까? 이야기하겠지만 생각과 마음과 힘이 달라져요. 그렇죠? 목사님은 기도의 힘 가운데 목사님 살도 뺄 수 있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생각과 마음이 바뀌어져요. 삶이 달라집니다. 패턴이 달라져요. 목사님도 굉장히 사실은 삶이 관리가 잘 안 됐어요. 뭐 먹는 것도 컨트롤이 안 되고 뭐 개인이 운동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잘 컨트롤이 안 됐어요. 근데 이상하게 목사님은 이것을 살려야겠다라는 기준은 아니었습니다. 아, 이게 아니면 안 된다. 내가 이거에서 참 편안하다라는 마음을 많이 느꼈어요. 내가 뭐 초엘리트가 되겠다, 목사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아, 이게 나한테 참 평안하고 이것 말고는 내가 의지할 게 없겠다라는 어쩌면 제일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기도와 묵상의 시간들이 이제 내 생각을 좀 달라지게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삶의 패턴과 삶의 여정들이 조금 달라지더라고요. 내 몸을 가꿔야 되고 내가 전도운동을 위해서, 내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나를 준비하고 어, 나를 절제하고 나아가야 된다. 결국 이 뇌와 몸은 연결되어져 있어요. 이것을 아침 시간대 여러분 조용히 호흡을 하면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목사님은 새벽마다 사실은 이거를 한 삼십 분씩 어 이제 조용한 시간들을 좀 가져요. 왜냐하면 그때 뭐 어떤 내가 능력을 갖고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때 좀 편안함을 많이 느껴요. 편안함을 느끼고 생각도 정리되고 어, 마음도 정리되고, 이 가운데 결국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영이 살아난다. 영이 살아난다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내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 영이 살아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돼요. 아, 맞아. 결론적으로 이 기도의 결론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는 겁니다. 나의 문제가 너무나 많이 나를 싸고 있고 어렵게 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아시지. 아, 하나님이 내 상처 이거 너무 이것 때문에 나 힘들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지. 사실은 이 영이 살아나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내 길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이 믿음과 확신이 내 영을 확 살아나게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근데 이 영들을 계속 살리는 시간들이 있어야 돼요. 이 살리는 시간 가운데 이제 여러분의 사실은 이제 삶이 달라지는 시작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 아침의 시간은 중요합니다. 이 가운데 여러분 딱 힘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중요한 밤 시간입니다. 밤 시간. 밤 시간에 시편 십칠 편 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이 말은 여러분, 범죄와 문제들은 항상 밤에 일어납니다. 그렇죠? 어떤 바보가 남의 물건을 훔치는데 대낮에, 뭐 요즘은 좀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항상 문제와 사건들은 대부분 밤에 나타나요. 그렇죠? 그 말은 내 생각과 마음을 밤에 빼앗기기 굉장히 쉽다라는 얘기예요. 밤에 내 생각과 마음, 사단이 틈타고 사단이 나를 속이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밤 시간은 속지 않는 집중이에요. 그래서 밤에 나의 모든 일들을 마치고 돌아와서 상처와 일들과 뭐 아침 뭐 모든 것들이 이제 밤에 다 이제 와서 이제 어쩌면 스트레스로, 어쩌면 답답함으로, 어쩌면 걱정과 염려로 이 밤을 다 맞이하게 되죠. 근데 이 밤의 시간은 속지 않는 집중 가운데 답을 얻는 시간이다. 말씀을 묵상 가운데 답을 얻는. 그래서 목사님은 그 렘넌트 시기 때 이 밤에는 다음날 기도 수첩 메시지를 항상 좀 들었던 패턴들이 있었어요. 아침에는 조용히 좀 눈을 감고 호흡하고 이런 시, 이 시간들을 이제 굉장히 많이 보냈고, 이제 밤에는 내가 다음날 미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언약을 미리 좀 붙잡고, 아, 이 문제와 사건들은 이 여정이구나라는 오늘에 대한 그 밤에 답을 얻는 시간들을 이제 갖게 되죠. 그리고 이 밤은 십칠 절, 십칠 장 삼 절에 나오죠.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이 밤은 결단의 밤이에요. 내가 속지 않는 그 집중 가운데 하나님 주신 답을 가지고 내 마음에 확정하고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결단하는 그 밤의 시간이 이제 치유가 되어져요. 왜냐? 결단은 내와 연결돼 있어요. 그렇죠? 힘을 얻습니다. 치유되어집니다. 아, 내가 이 부분에 문제가 있었다면 내가 이 부분을 절제해야겠다. 딱 마음의 결단을 하죠. 내가 이 부분이 연약했다면 이 부분을 더 쳐야 되겠다라는 마음의 결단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결심하고 라고 고백했어요. 그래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그래서 이 문제에 속지 않고 그 가운데 내가 마음에 말씀을 가지고 결단하는 그 시간이 이제 밤의 시간에 힘을 얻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또 치유의 시작이 되어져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내일을 향한 집중이에요.
이 내일을 향한 집중은 기대입니다. 기대. 오늘 오후 찬양 예배 때 다민족 헌신 예배가 이제 어, 진행이 되어집니다. 우리 교회 생긴 이래 최초의 시간이에요. 그렇죠? 처음의 시간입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새로 시작되어지는 것은 어, 여러분 진짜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아, 이 일을 하나님이 왜 우리 교회에 허용하셨는가. 근데 목사님이 어제도 정리하고 어, 뭐 프로필도 받고 뭐 이래 뭐 영상도 좀 제작하고 하는데 우리 교회 안에 이제 여섯 나라가 들어와 있어요. 여섯 나라. 뭐 우리 이따가 오후 찬양 예배 때 기도 함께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질 거예요. 몰도바, 러시아, 그리고 필리핀, 파키스탄, 중국, 그리고 루마니아. 이렇게 지금 목사님 사역 가운데 만남 가운데 또 우리 교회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다민족의 나라의 수가 여섯 개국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목사님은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 없었어요. 없었죠. 한 나라도 제대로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에 왜 하나님이 지금 이 여섯 나라와 그 미래에 대한 언약 가운데 확신을 주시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 시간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까지 하나님이 하나님은 계속 오늘 가운데 이걸 누리고 있으면 이상하죠. 미래에 갑자기 빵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오늘에서 계속 이것을 확인해요. 아, 이게 응답이구나. 이게 여정이구나. 그걸 확인하게 되면 미래는 당연히 기대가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아침과 밤 시간을 계속 누리고 있다 보면 미래에 갑자기 아무것도 없다 갑자기 빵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오늘에 계속 확신 가운데 주시는 응답이 나타나요, 여러분. 그 나타납니다. 나타나고 그 여정 가운데 미래를 확인하니까 이게 기대가 되어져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제 힘을 얻는 시간이죠. 그래서 목사님은 교회를 보고 지금 되어지는 것 보고 우리 렘넌트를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이삼칠에 파송하실 렘넌트 선교사로 세우시겠구나. 복음 운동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를 언약 잡고 있는데 이 복음의 언약을 망대를 세울 전도자로 하나님 세우시겠구나. 이것이 마음의 확신으로 믿음으로 다가와요. 이 힘을 아침과 밤에 여러분 누리고 있다 보면 이제 낮은 나타나는 시간이야. 나타나는 시간.
내가 아침의 흐름들이 깨진다, 그 말은 밤의 흐름이 좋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내가 낮의 시간에 안 좋다라는 건 아침이 망가졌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침과 밤을 놓치면 여러분의 하루의 삶은 많은 것들을 놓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낮 시간은 낮에 뭐 하지, 이거 하지, 저거 하지, 이 문제지, 저 문제지, 사람이 저 말했네, 이 말했네, 이거 지금 따져야 되는 시간이에요. 그냥 이 누림이 어떻게 되냐? 나타나는 시간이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아침과 밤의 시간을 여러분 갖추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누구를 만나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 낮 시간에는 별의별 사람 만나요. 별의별 사람. 완전히 상처 안에 빠진 사람, 완전히 종교 안에 빠진 사람, 완전히 흑암 가운데 빠진 사람, 완전히 다른 것에 빠져 있는 사람, 다른 집중하는 사람, 돈에 빠진 사람, 뭐 그 사람들 말하는 거 이야기 이래저래 듣습니다. 이 낮, 낮 시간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나와요. 다윗이 양을 치면서 한 고백이에요. 가치 없는 일입니다. 그렇죠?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일이에요. 어, 어쩌면 좀 불쌍하게 여기는 일이에요. 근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의 낮 시간은 이 나타나는 시간을 가지고, 나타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이다. 왜냐? 사람과 사건과 일들이 너무 많아요. 일들이. 바보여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정보가 없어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자꾸 그렇게 판단을 해요. 그게 아니죠. 정보가 빨랐기 때문에 발을 뺀 게 아닙니다. 그렇죠? 나가거나 있거나 지금 그걸 이야기할 시간이 아니에요. 진짜 우리는 어떠한 사건과 일들과 사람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 사실은 우리 이 힘으로 갖춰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현장에 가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신자를 만나도 자꾸 육신 얘기만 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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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도, 뭐 말씀, 성취, 이거 아무 관련 없는 얘기만 해요. 그리고 그 말 가운데 많은 렘넌트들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흔들릴 거 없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해야 돼요. 여호와를. 아침과 밤의 묵상 가운데 여러분 이 영적인 힘을 딱 갖추고 나가셔야 돼요. 그리고 낮 시간은 뭐냐? 이 나타나는 것을 가지고 수용하는 거예요. 그냥.
수용하고 배려하고 용서하고. 우리 아까 전에도 나왔잖아요. 이 용서라는 부분이 사실은 어마어마한 힘이에요. 그렇죠? 사실 이 용서라는 건 기독교의 가장 근본적인 이 신앙에서 나오는 이 부분이에요. 근데 많은 영상들, 영화들, 제작들 다 이것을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여겨요. 그래서 교회에 대한 부분들을 영화한 해서 상 받는 게 이제 밀양이잖아요. 밀양. 근데 이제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네가 용서를 해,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교회를 굉장히 하대하고 낮게 여기는 거. 근데 이 안에 정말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것을 가볍게 여기면 그냥 묵인하고 도망간다, 버리고 간다, 이렇게 지금 깨달아요. 근데 이 안에 있는 것은 너무나 많은 에너지와 힘들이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이 용서라는 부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낮 시간은 뭐냐? 여러분이 아침과 밤의 힘을 가지고 수용하세요. 그냥 수용하십시오. 참고하시고 이야기 듣고 그냥 하시는 거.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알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 나타납니다. 뭐든지 나타나요. 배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복음이 전달됐으면 한다라는 그 마음과 베이스를 가지고 되어지게 돼요. 그리고 용서, 이 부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큰 힘이 필요해요, 사실은. 그렇죠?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낮 시간에 이 부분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침과 밤 시간들을 렘넌트들이 딱 스케줄 가운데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결론이 어떻게 되냐? 이제 응답이 나타나요. 여러분이 무엇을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그 응답은 나타나게 돼 있어요. 내가 부정적인 마음, 부정적인 시간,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부정적인 것들만 이제 보여져요. 어, 여러분, 은혜에 집중하세요. 그래야 은혜가 보여집니다. 진짜 은혜가 보여져요. 이상하게 문제만 집중해가지고 문제만 보여지면 여러분 그거 힘들어요. 정말 병듭니다. 정말. 진짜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해서 은혜가 보여지고 은혜가 확인되어져요. 얼마나 은혜돼요. 그 문제 많은데 우리 교회 여섯 나라가 들었다. 이게 아니 얼마나 은혜되는 일입니까? 이게 지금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도 감사한데 국적이 다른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듣는다는 게 이게 지금 다른 생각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른 집중하시면 안 돼요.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이 집중, 분명히 그 응답은 나타나요. 문제는 이제 답을 얻는 시간이죠.
우리 렘넌트들 가는 여정에 하나님 믿는데 문제 없다. 그거 여러분 사이비입니다. 이단이에요. 하나님의 여정 가운데 가는데 문제 가운데 답을 얻어요. 답을. 계속 답을 얻어요. 그리고 계속 갈등하는데 아, 하나님의 계획이 이것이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구나 라는 갱신의 여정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위기 가운데 이제 기회가 보여져요. 아, 기회가 보여야지. 그렇죠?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영적인 스케줄들을 인도받아보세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우리 교사분들과 렘넌트들이 좀 추천하고 싶은 건 이 주일만이 아니라 진짜 주중에서도 함께 이 시간들을 갖고 또 묵상하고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사실은 교사분들이 마음을 붙잡고 힘을 얻고 렘넌트들과 소통하는 시간들을 계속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목사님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중에도 이 스케줄들이 딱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도 마음을 딱 먹고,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아침과 밤 시간 함께 할 수 있을까? 여러분 교사분들과도 또 포럼하고 그런 시간들을 어떻게 하면 정말 지혜롭고 행복한 시간들을 갖출 수 있을까? 여러분 이야기해 보시고 포럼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언약 안에서 응답 누리시는 귀한 렘넌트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의 여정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응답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렘넌트 시기 때 주어져 있는 집중 가운데 또 시스템 가운데 렘넌트들이 살아나며 렘넌트들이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확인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